돼지파는 파로 먹는 게 아닌가 보지? 쪽파처럼?
팔아먹는 거지, 이런.
파?
웃다 갔다 하우스도 어떻게
아니, 파, 파처럼 먹는 게 아니라 파김치 담고 뭐 이러는 용도는 아닌가 보죠?
김치 담는 집 있고.
김치 담는지 갈아서 양념으로 넣는 거지?
응.
근데 이거로 파김치를 담아 먹는 건 아니지?
아니지.
그러니까 사람들이 돼지파를 모르더라고. 돼지파가 뭐냐고 그러더라고. 여기만 있는 건가?
여기만 있지. 이게 중국산이요.
돼지파가? 어?
응.
어.
중국산이지.
중국산인데 누가 갖고 왔슈?
그 외울 갖고 다니는 할매, 덕삼 그 할매라 이거 날른 거예요. 장사. 그 할매 죽었어.
중국에서 그 할머니가 가져왔다고?
응.
그래서 돼지파는 전국에 여기밖에 없어?
아니, 있는데 있지.
모르지? 우리 시댁도 돼지파 있지?
그래.
그래. 그 할머니만 가져온 게 아닌가 본데? 다른 할머니도 갖고 왔나 본데? 중국 갔다가? 어?
아니, 그래서 그 할매가 다 퍼쳤어, 애 동네로.
아, 그래요?
한 집이지만은 여러 집으로 가잖아. 그래서.
여보게 자네 지금
이렇게 잡아 붙여놨으면 실패를 안 할 걸로.
여기서 지금 풀 매는 게 아니라
그냥 비, 비 와서 힘이 필요 없어요.
뻔피네. 아유, 아유.
옛날에 딱딱해갖고
나한테 이렇게 털지 말고.
그랬는데
음, 잘하네. 역시 농사는 자기가 역시 체질에 딱 맞네. 나는 그냥 난 무릎이 아파서 농사는 못 짓겠고. 아, 퇴근해야 되겠는데. 저 좀 집에 좀 데려다 주세요, 여러분. 저 퇴근해야 되겠어요.
참깨 필요 없고 또 만날 좀 하죠.
가서 사세요, 직접.
참, 참깨는 이거 약 안 해도 될걸? 뭐 한번 물어봐.
녹음병만 빼면
끝에?
트럭 갖고 오려면 이거
며칠 걸려요, 트랙터.
왜 이렇게 걸린다고 당?
아이, 그럼요. 오늘이 토요일이라. 부품 가게가 문을 닫았대요. 그래서 어제 갖고 오지 그랬냐고. 뭐 허나마나한 얘기. 그래서 빨리나 해달라고 했는데 일이 없더라고요, 요새. 농기계가 고장이 안 나나 봐. 농기계가 너무 잘 나와서. 이게 농번기기 때문에, 왜냐면 농기계가 많이 저기 나오거든.
여기 안 갖고지.
근데 난 돼지파를 이렇게 파만, 아유 참나.
큰 걸 찍어야지. <laughs> 돼지파가 뭔지 파마는 거를 찍어야
아이, 그 아주 이거 저 뭐 한다고 힘들라고
돼지파가
파에 비교는
셀프를 팔라고.
파의 두 배도 더 되지, 자기야.
그지?
그럼 쪽파 뭐 잘해봐야 한 요 정도? 근데 돼지파가 잘 되면 이렇게. 돼지파는 이, 이 뿌리를 먹는 거기 때문에 음, 뿌리를 잘 키워야 되겠구나. 오, 양파. <clears throat> 양파하고 돼지파하고 돼지파하고 여기는 딸래하고. 네, 오유 일하기가 이제 싫구나. 잘했어. 자, 여러분 빨리빨리. 자, 속도를 붙이시고,
뭐?
속도를 붙여서 어서 어서 여기 묶어야지. 엄마 왜 그냥 가요?
몰라고 이거 뚫려나고.
아닌 것 같은데. 자, 누가 먼저 먹나? 시! 아, 준비! 다시 다시. 자, 준비하시고 엄마도 준비해봐. 자, 빨리. 누가 먼저 먹나?
그래가 알아.
준비! 시작! <laughs> 자, 누가 먼저 먹나? 빨리 빨리! 엄마 얼른 얼른 얼른! 박수방 빨리 빨리! 어, 엄마 승! 자네 뭐 했나 박서방. 얼렁얼렁 했어야지 않나. 그, 그 꽃 좀 따지 그래.
꽃이 아니라 이게 수능, 수능이 남는 거거든요.
순놈이 그렇게 꽃이 나온다는데? 양파가 그렇게 순놈이 꽃이 나온대.
이거 파니,
자자, 하나 남은 거 어서 어서 묶고.
이거 파니까 똑같은 거 아닐까?
자자, 할머니 농땡이 피지 말고. <clears throat> 마지막. 오, 묶는 선수인걸.
이거 털고 가야겠네. 근데 아무리 알아?
엄마, 이거 엄마 거예요. 돼지파 들고 가세요.
들고 갈라고요.
왜 이렇게 어? 농땡이를 피시오. 얼렁얼렁 들고 가시오. 다 했다.